박상현님 듀얼 전동 킥보드 이제 테스팅 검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품 검수인데 부품 파츠 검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컨트롤러가 있고요. 일단 오늘 그 컨트롤러, 듀얼 컨트롤러 연결하는 동영상이 원체 많이 있었죠. 근데 제대로 한번 연결하는 동영상을 차근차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하나는 후방이고요, 하나는 전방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후방 거는 보시게 되면 후방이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후방이라 적어놓고 전방이라고 적어놨는데, 이 컨트롤러를 어떻게 연결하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이것들을 다 잡습니다. 배선들이 이렇게 뭉땡이가 이렇게 형성이 돼서 있겠죠. 배선 뭉땡이가 이렇게 형성이 돼서 이렇게 오겠죠. 요거는 앞쪽에서 오는 요 노란색, 파란색, 녹색하고 하네스 커넥터 달린 것은 조립 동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전방에서 나오는 것은 전방 쪽에 모다를 꼽아주면 되는 거고요. 뒤쪽 후방 쪽에서 나오는 것은 이 후방 모다를 꼽아주면 됩니다. 후방 모다를 이렇게 꼽아주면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전방 모다는 전방 모다 배선으로 연결을 시켜주면 되고요. 전방 모다 배선이라고 하면 이 후방 모다니까 후방 모다 쪽에 서 나오는 배선이 이거죠. 그러면 후방 모다 쪽에는 분명히 노란색, 파란색, 녹색선 이 3선을 노란색은 노란색, 파란색은 파란색, 녹색선은 녹색선 꽂고 후방에 나오는 홀센서 꽂기 전에 분명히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이 대칭돼서 정확하게 서로 크로스돼서 마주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확인해서 이렇게 후방 모다 꼽아주고요. 커넥터 꼽아주고요. 총알 단자 모다에서 나오는 거 녹색은 녹색으로 꼽아주고요. 똑깍 할 때까지 안에까지 꽉 꼽아줘야 됩니다. 꼭 꼽아주고 이 절연 수축 튜빙을 이 녹색선과 포개지게 이제 서로 안 밀리게 이렇게 크로스 시켜서 물어주고요. 파란색도 이걸 좀 뒤로 밀어서 봐야지 제대로 물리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꼽아주시고, 그 다음에 전방모다 후방모다 꼽았으니까 이제 전방모다 한번 꼽아볼 차례죠. 전방모다도 또 동일하게 전방모다 컨트롤러 쪽에 있는 배선을 이제 전방에서 나오는 선과 모다선, 녹색은 녹색 총알 단자로 연결하고요. 선 색깔이 혼돈되시면 안됩니다. 노란색은 노란색, 노란색은 노란색에서 꽂아주시고 절연 작업 해주시고, 파란색은 파란색 이렇게 해서 절연 작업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네스 커넥터, 모다 5선, 홀센서 선은 후방 모다에 나오는 홀센서 선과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해 주시고 선 색깔이 매칭이 됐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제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많은 배선들이 이제 헷갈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후방 모다 쪽에 있는 요 빨간색하고 까만색 섞인 거 있죠. 요게 지금 전류를 라이트나 후방 후미등 라이트 빵빵이 경적에 들어가는 모든 전원을 공급해 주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48V가 흐르거든요. 요거를 어디다 연결해 주냐? 배선이 이렇게 내려오면 이 스위치 쪽에 있는 선을 잡습니다. 스위치 쪽에 있는 선을 잡습니다. 스위치가 보통 4선입니다. 4선. 초록색 이렇게 구성이 돼서 올라오죠. 그래서 후미등하고 전방 라이트하고 이렇게 물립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 선을 잡으시고, 스위치 선에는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 놓을게요. 스위치라고. 그 다음에 이게 전방 라이트죠. 전방 라이트는 녹색, 빨간색, 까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방 라이트고요. 이렇게 스위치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치가 꼈다 켜졌다 해줘야지 전방 라이트가 켜졌다 꺼졌다 하니까요. 그 스위치는 보통 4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녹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선이고요. 이게 전방 라이트 선입니다. 전방 라이트 선은 3선입니다. 4선짜리도 있는데 보통 3선입니다. 까만색, 빨간색, 녹색이 전방 라이트 선입니다. 그리고 후미등에도 백라이트가 들어와야 되니까 이게 3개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후미등은 총 4선입니다. 녹색, 파란색, 갈색, 파란색, 빨간색, 까만색입니다. 그래서 이게 후미등에서 나오는 선입니다.
후미등이라고 제가 적어 드릴게요. 이렇게 요 세 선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 연결되어 있냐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여기 서브 파워선과 얘들이 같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서브 파워라고 적어 놓죠. 요 선들이 이제 여기 후미등에 말고 이 빨간색, 까만색이 되어 있는 요 부분과 연결이 됩니다. 스위치 쪽에 전원이 들어갔다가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스위치 라인 쪽에 있는 이 커넥터, 2P 커넥터, 구멍이 두 개가 서 2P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이 이제 매칭이 되죠. 서브 파워선과 이렇게 들어갑니다. <coughs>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후미등에 나오는 커넥터 2P짜리 하나 있죠. 하네스 커넥터 2P짜리는 보통 보시게 되면 후미등에 나오는 선이 이 회색 선하고 이 주황색 선입니다. 회색 선, 주황색 선. 이게 후미등에 나오는 선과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회색 선하고 주황색 선입니다. 그래서 2P 커넥터를 연결하시면 돼요. 커넥터 꼽을 때 막 쑤셔 넣지 말고 살 달겨서 똑딱 할 때까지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후미등과 연결되는 커넥터입니다. 후미등이라고 제가 sticking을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선은 연결이 됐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선들이, 선을 이제 막 무관하게 연결하지 말고 이제 차근차근 서로 안 꼬이도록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내려오는 선들이 어떤 선이 있느냐, 브레이크 선이 있을 겁니다. 브레이크 선은 위에서 콤보돼서 내려오는 빨간색과 파란색 선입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선. 이게 브레이크 라인입니다. 손잡이에서 나오는 브레이크 시그널이죠. 브레이크 시그널이 컨트롤러에 들어가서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컨트롤러가 모터로 가는 동력을 차단시켜 줍니다. 그래서 이 브레이크 선을 듀얼 컨트롤러에 어디랑 연결시키냐, 이 브레이크의 파란색, 빨간색 선을 듀얼 컨트롤러에 보시면 약간 난잡하게 1번 컨트롤과 전방 컨트롤과 후방 컨트롤러를 서로 연결시켜주는 이 까만색 회색 선하고 여기 노란색이 올 때도 있고 다른 색깔이 올 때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U자로 콤보되어 있고 다시 한 줄이 또 올라와 있는 선이 있습니다. 이 회색 선하고 까만색, 그 다음에 암흑의 선, 흰색 선이 될 수도 있고요. 노란색 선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U자로 콤보된 다음에 위로 볼록 올라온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이 이제 브레이크 라인 2P 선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연결이 되는 겁니다. 제가 여기다가 브레이크라고 또 친절하게 적어 드리겠습니다. 어떤 기능을 하는 선인지는 저한테 또 전화를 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이 컨트롤러 부분에 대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 선인지 일일이 알려드립니다. 배선 연결이 아주 중요합니다. 배선 연결을 정말 잘 하셔야 되고 몇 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유사한 선들이 두 선이 내려오죠. 두 선이 내려오는데 빨간색, 까만색이 있고 중간에 파란색이 있고 그 다음에 녹색, 하얀색, 노란색 이 6줄짜리가 들어오는 선이 있고요. 여기 4줄짜리가 들어오는 2P 커넥터 선이 있죠. 요거는 6줄짜리고 3줄, 3줄, 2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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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줄은 이건 듀얼 전환 스위치고 6줄 선은 스로틀 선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스로틀이라 적어 놓겠습니다. 스로틀. 요 스로틀 선을 어디다 듀얼 컨트롤러에 어디다 연결을 시키시냐면 보시면 6선이죠. 듀얼 컨트롤러를 잘 찾아보시면 여기 보시면 녹색이 와서 3선, 잠깐만요. 선이 3선이 있습니다. 3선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약간 노란색, 녹색, 하얀색이 돼 있죠. 6선 중에 우측에 노란색, 녹색, 하얀 선을 여기 노란색, 녹색이 연결되어 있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 점핑되어 있는 듀얼 컨트롤러의 U자로 서로 연결되어 있는, 그리고 이 녹색은 스로틀 선과 두 개의 스로틀 선과 연결된 선 위로 이렇게 볼록 나와 있습니다. 딱 보시면 녹색 선이 가미돼서 노란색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여기 녹색 선이 가미돼서 노란색과 하얀색이 들어있는 이 하네스 커넥터 3선을 듀얼 컨트롤러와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연결되시고, 요또 같이 붙어있는 세 선이 있죠. 세 선을 잘 찾아보시면, 차근차근 찾아보시면 세 선짜리 핀이 하나 또 나와요. 보통 요 세 선짜리는 스로틀에서 나와서 분기돼서 Y자로 올라오는데, 제가 지금 원래 쉽게 찾는데 제가 지금 약간 원래 사람이라는 것이 약간 멘붕이 약간 올 때도 있죠. 지금 어디 약간 꺾여서 들어가 버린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끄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후방모다 컨트롤러에 보시게 되면 까만색, 주황색, 빨간색이 들어있는 3P선이 있습니다. 3P선이죠. 3선이죠. 까만색, 중간에 주황색, 빨간색. 이게 빨간색하고 까만색은 이제 스로틀에 전원을 넣어주는 선이고, 중간에 있는 선은 가속을 시켜주는 가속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3선을 잡고 여기 스로틀의 요 3선과 까만색, 빨간색, 파란색이죠. 요 3선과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스로틀에 나오는 6선은 노란색, 파란색, 흰색은 노란색, 녹색 선과 연결되어 있는 3P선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로틀에서 내려오는 까만색, 파란색, 빨간색 선은 컨트롤러에서 올라오는 까만색, 주황색, 빨간색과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P선이라서 3P가 보면 3P가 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내려오는 듀얼 스위치가 있죠. 우리가 잡아야 될 듀얼 스위치. 이게 듀얼 전환 스위치죠. 한 개는 뭐 듀얼로 가고 한 개는 속도를 limit을 걸어주는 건데, 듀얼 스위치 선입니다. 듀얼 스위치. 듀얼로 전환시켜주는 그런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속도 limit도 걸어주고요. 이 듀얼 스위치 선을 보시게 되면 스로틀과 다르게 두 줄 두 줄 묶여 있습니다. 한 줄로 내려와서. 그래서 이 빨간색하고 노란색 선을 어디다 연결시키냐면 듀얼 컨트롤러의 좌우측에 서로 연결돼서 Y자로 한 줄이 올라오는 선이 있습니다. 좌우측 서로 콤보돼서 한 줄이 올라오는 흰색 선이 있습니다. 이 흰색 선과 연결시켜 주는데 이 빨간색 노란색 선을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이렇게 커넥터를 꼽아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듀얼 스위치에 내려오는 두 줄짜리 파란색 녹색 선은 컨트롤러에 보시면 녹색 선 2P짜리가 서로 스로틀에서 분기되어 나오는 보시게 되면 여기가 스로틀을 서로 연결시켜 놔 있습니다. 거기서 약간 커넥터 뒤쪽 구멍으로 분기시켜 나오는 이 녹색 선이 있어요. 이 녹색 선 2P짜리와 듀얼 스위치에서 내려오는 이 파란색과 녹색 선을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복잡한 배선들이 다 조립이 됐습니다. 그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잘 놔두시고요. 이게 연결이 다 됐습니다. 잔여선이 없죠. 이제 잔여선이 없죠. 그렇게 되고 <clears throat> 배터리를 연결하시면 되는데, 배터리는 잠시만요. 배터리는 이렇게 받으시게 되면 이렇게 배터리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XT90 단자, 쇼트 방지 단자가 되어 있죠. 요거를 이제 컨트롤러에 아구가 방향을 보시고 이 측면을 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적혀 있어요. 우측에는 플러스 플러스가 적혀 있고요. 플러스 플러스가 적혀 있고요. 보시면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색깔이 있죠. 빨간색은 플러스, 축은 마이너스. 그 컨트롤러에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적혀 있어요. 이 커넥터 단자에 서로 이렇게 보시고 방향이 서로 매치가 돼서 합쳐질 수 있게 들어가는데, 그래도 꽂기 전에 이 방향 커넥터가 방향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구멍에 안 맞으면 안 들어가게 돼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수직 매칭을 시켜 보시고 극성에 맞는지 확인하시고 꼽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꼽아 주시고요. 그 다음 배터리에 나오는 이 충전, 이 얇은 선 두 선 총알 단자로 된 게 있습니다. 이게 충전 포트 단자죠. 킥보드에 보시게 되면 여기 측면에 충전 포트가 있고, 여기서 나오시는 플러스 마이너스 충전 포트 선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제 배터리를 넣으시고, 여기 배터리 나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여기 이 부분과 플러스는 플러스 연결을 시키시고요. 마이너스는 충전 포트에서 나오는 마이너스, 배터리의 마이너스와 이거 바꾸시면 안 됩니다. 까만색은 까만색, 빨간색은 빨간색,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여기를 전기 테이프로 많이 감아 주시면 돼요. 이렇게 노출이 안 되게 이 부분은 전기 테이프로 감아 주시면 되고, 일단 그렇게 돼서 박상현님 거 한번 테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상현님 거 보시면, 자, 컨트롤러, 스로틀이죠. 스로틀 깔끔하고요. 듀얼 스위치 있고, 듀얼 스위치 뒤쪽에 고정 볼트 있고요. 스로틀 쪽에도 고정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 쪽에도 고정 볼트가 있고요. 뒤쪽에 요건 쪼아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쪽에도 고정 볼트 두 개가 있고요. 이쪽 브레이크 쪽에도 고정 볼트 두 개가 한 개가 있습니다. 두 개 다 있죠. 두 개 다 있는데 요거는 픽스 볼트고 요거는 고정 볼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파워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파워를 올리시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불이 들어왔을 때 이제 레버를 당기게 되면 작동을 합니다. 후방 모다가 도로 잘 돌아갑니다. 속도도 정상적으로 역광이 돌아서 있는데 속도도 정상적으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2단 했을 때도 속도도 잘 올라갑니다. 자, 3단 했을 때도 속도도 잘 올라갑니다. 잘 올라가는데, 일단 제가 이제 limit을 컨트롤러에다가 걸기 때문에 limit 걸기 전에 한번 해봤고요. 스위치 눌러서 듀얼 모드로 했을 때 전후방이 돌아갑니다. 전후방이 돌아가고 2단, 3단 했을 때도 스로틀을 당기실 때 확 당기시면 안 돼요. 잘 돌아가죠? 잘 돌아가죠? 예. 스로틀 당기실 때 팍 당기시면 안 돼요. 그냥 천천히 조금 올라가는 거 보고 천천히 당기시면, 갑자기 확 당기시면 전류가 갑자기 확 들어가기 때문에 기체한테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당기시고요. 잘 돌아가죠. 이제 limit 모드로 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3단 limit 모드입니다. 전후방 잘 돌아갑니다. 자, 브레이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앞쪽 브레이크 잡혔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 브레이크 잡히죠. 뒤쪽 브레이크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트하고 빵빵이가 들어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라이트를 켜게요. 예, 뒤에 후미등이 들어오고 전방 라이트가 들어왔습니다. 후미등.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후미등에 불똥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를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 스위치 조작 잘 되고요. 껐다 켰다 켰다. 지금 스위치 고정이 안 돼 있어. 손잡이에 자꾸 삐끌립니다. 켰다 껐다 켰다 켰다 잘 되고요. 빵빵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잘 됩니다. <laughs> 이렇게 되고요. 전체적으로 예, 그 듀얼 컨트롤러의 배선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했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양호하게 됩니다. 박상현님 건데 일단은 컨트롤러 부분에서는 이제 속도 limit을 걸어서 이제 내보내 드릴 거고, 전체적으로 이제 분해를 해서 이제 파츠별로, 이제 부품별로 이제 내보낼 예정입니다.